송이입니다. 네, 오늘 저희 동생이 사다 줬는데 이 모래놀이를 사줬어요. 처음 보네요. 진짜 모래 같아요. 근데 손에 안 묻는 액체 괴물? Kinetic sand 같은, 우와. 한번 꺼내볼게요. 어이구. 이게 좀 뭐라 해야 될까? Kinetic sand 같은데 좀 진짜 모래 같아요. 모래처럼 느낌이 나고, 근데 모래가 좀 굳은 그런 모래? 냄새는 좋지 않아요. 진짜 진짜 좋아요. 이게 스펀지 잘라놓은 것 같아요. 와. 네. 좀 묻긴 해요. 많이 묻긴 해요. 근데 한번 자로 한번 잘라볼게요. 이렇게. 초점이 잘 안 맞는데.
책임을 또 찾았다.
네, 저희 동생이 좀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. 네, 단면도 되게 색깔이 좋아요. 진짜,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문구점에서 팔아요. 문구점이긴 한데 저희 동생이 샀는데 저희 학교 문구점 앞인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동생이 학교 앞에 문구점 아니라고 하던데, 네, 한번 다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거 학교 문방구에서도 파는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 어저께 모레 있었거든요. 너무 많이 흘리네요. 근데 좋아요. 이걸로 액괴를 만들 수 있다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오리를 다시 쫙. 네, 그럼 지금까지 재미좋은 모래놀이였습니다. 안녕.